것 같은데 한 번씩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먼저 단체 인사 먼저 드릴게요. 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의 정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다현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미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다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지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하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지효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모모입니다.
선생님, 자, Cheer Up이라는 곡으로 전 국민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자, music 비디오도 큰 몫을 하는 것 같은데 다들 보셨어요? 자, 등장인물 중에 치어리더 역할을 한 멤버 지호 씨 계시던데, 제가 더 청담고 후배님이시더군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니, 또 여기에서 우리 화면으로 잘 보이라고. 네, 님한테. 네.
자, 지호 씨, 혹시 우리 연세대 오셨는데 AKARAKA 구호 혹시 알고 계시나요?
아, 네. 안 그래도 방금 대기실에서 배웠거든요. 그러면 한번 같이 해주실 거죠, 여러분? AKARAKA!
뜨거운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연세대학교 학우 남자 학우분들의 목소리가 이렇게 클지 몰랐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알아요, 알아요. 자, Cheer Up에서 빼놓을 수 없는 파트가 있잖아요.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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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분. 오늘 트와이스가 우리 연대생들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무대를 또 준비했다고 하는데 그 샤샤샤 어떤 것 때문에 준비한 거예요?
네, 제가 준비를 해온 게 있는데요. 하나, 둘, 셋, 시작! 연세여 사랑한다 샤샤.
지금 자리가 정말 굳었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트와이스 분들
잠깐만.
저만 집중하시고,
앵콜이라고 하는데 우리 샤샤샤 한 번만 더.
네, 알겠습니다.
너무 좋아하는데 자, 잘 보세요. 평생 기억하세요. 한 번만 더 부탁드려요.
집중하십시오.
연세여 사랑한다 샤샤샤.
여러분 행복합니까? 행복하죠?
자, 우리 TWICE 분들 다음에 어떤 노래 해주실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알아요.
네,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저희 이번 Cheer Up 앨범에 있는 수록곡인데요. 혹시 아실지 모르겠어요. 소중한 사랑과 터치다운이라는 곡인데요. 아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연세 학생분들은 되게 응원 그리고 함성 소리가 엄청 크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모르시더라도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따라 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TWICE 분들의 멋진 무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